제가 미국에 와서 딱 한 번 눈물 흘린 적이 있는데, 그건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하고 전혀 달리 이기풍 목사님 일대기 영화를 보면서 눈물을 쏟았습니다. 잘 아는 대로 우리 이기풍 목사님은 참 평양에서 남봉꾼 중에 남봉꾼이고 주먹을 휘두르는 유명한 깡패였습니다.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이 평양신학교에서 교수하시면서 그리고 골목마다 전도하시는데 그게 꼴 보기가 싫어가지고 돌을 들어가지고 마펫 선교사님의 턱 쪼가리를 뼈를 부러뜨린 사람이 이 이기풍 깡패였습니다. 극적으로 이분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한국 최초로 목사 안수 받은 일곱 번, 일곱 명 중에 한 분이 됐습니다. 그리고 곧 한국에 처음으로 어, 노회가, 동노회가 조직이 됐는데 이 동노회에 의해서 제주도로 선교사로, 일 호 선교사로 파송이 됐습니다. 근데 제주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그래도 제주도 사람하고 좀 이야기할 수 있어요. 당시에는 참 방언이, 제주도 방언이 너무 세고 못 알아듣는 말이 너무 많잖아요. 막 무사맛이 뭐 참, 내 말이 안 통하니까 정말 전도하기가 힘들었어요. 근데 처음 선교사님을 파송하니까 뭐 교회에서 노회에서 어떻게 선교비가 제대로 갑니까? 가지 못하니까 날마다 굶는 거예요. 배가 고파가지고 기진해서 쓰러지고 영양실조에 걸릴 정도가 됐고, 이 제주, 죄송합니다. 제주도에서 오신 혹 고향이 제주도이신 분 용서하세요. 이 섬에 얼마나 우상이 많고 이 배타적인지 도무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니까 하다 하다 못해가지고 사무엘 마페 선교사님께 편지를 보냈어요. 이젠 선교지 철수합니다. 마페 선교사님이 부랴부랴 편지를 보내는데 답장이 왔어요. 이기풍 목사 보내준 편지 잘 받았소이다. 그러나 당신이 돌로 내 턱을 깼는데 그 부서진 턱이 아직도 아물지 않고 그대로 있으므로 턱이 다 나을 때까지 전도에 힘쓰시오.
이 편지를 받아본 이기풍 목사님 대성통곡했어요. 그때 저도 눈물을 팍 쏟았어요. 그리고 마음을 다잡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, 이때부터 제주도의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데 특별히 극적인 관계가 하나 형성이 됐습니다. 그게 뭐냐면 그 마을에 귀신 들린 청년 남편이 하나 있었는데, 영화에 보니까 아주 실감나게 잘 이렇게 묘사를 했는데, 애기 하나 데리고 낫을 들고 배를 타고 혼자 바다로 나가버렸으니 이게, 이게 보통 일입니까? 이걸 잡아다가 애기도 살려내고, 그리고 자기 집에 데려다 놨고 쇠고랑으로 묶어놓고 뭐 날마다 이렇게 관리하는데 얼마나 힘이 세는지 고랑을 다 부셔버리고 나가는 거예요. 근데 하루는 나가지 않고 힘이 빠져가지고 시무룩하게 앉아있는 것을 보고, 아니 어젯밤까지만 해도 힘이 넘쳐서 다 끈을 쇠고랑까지 풀고 도망다녔는데 오늘은 웬일이냐? 대장이 나를 안 풀어줘요. 아니 대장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냐? 저 보세요. 저 담장 너머로 하얀 군인들이 창을 들고 집을 팡 둘러싸 있어가지고 우리 대장이 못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때 이기풍 목사님이 번쩍 떠오르는 게 있어가지고 밤이 새도록 찬송 부르고 밤이 새도록 금식하면서 기도하는데 입에서 거품이 팍 쏟아지면서 귀신이 나갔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푹 잠을 잤는데 이 젊은 청년 남편이 믿기 시작하고 자기 가족을 교회로 데려오기 시작하면서 이 소문이 제주도 전역에 다 퍼졌어요. 그래서 수많은 병든 사람들이 이기풍 목사님 앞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교회가 개척이 되기 시작했는데 천구백십이 년에 천구백십이 년에 이 이기풍 목사님을 통해서 제주도 교회가 여덟 개가 개척이 되고 교인이 사백 명이 됐습니다. 할렐루야. 우리 교회 역사, 한국 교회 역사 속에 나온 실화들입니다. 남봉꾼이었던 한 사람이 회심함으로 제주도 선교가 시작이 됐습니다. 귀신 들렸던 한 청년이 회복됨으로 제주도의 개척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. 한 사람의 회심과 한 사람의 영적인 회복은 선교지와 전도 지역에 얼마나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지 몰라요.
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다른 이방 땅, 아마도 우리 주님이 처음으로 외국 땅을 밟아보는 어, 걸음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, 우리 주님 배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는데 광풍이 일어나서 뭐 파도가 어마어마한 파도가 이는데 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었던 제자들도 있었는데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우리 죽게 되는데 주님 주무십니까? 깨웠어. 우리 주님이 바다와 파도를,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시고 무사히 그 건너편 도착하셨는데 그 땅이 거라사라고 합니다. 거라사. 근데 거기 도착하자마자 한 광인을 만나는데, 미친 사람을 만나는데, 이 미친 사람이 얼마나 강하게 미쳤는지 이 쇠고랑 쇠사슬을 늘 끊고 도망다녀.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가 없었어요. 무덤 속에서 막 고함 지르면서 소리 지르면서 사는 사람, 옷을 다 벗어제치고 자기 몸을 상하고 피투성이가 돼서 사는 사람인데, 오늘 무덤 사이라고 하니까 우리 어제도 우리 참 장례 한 군데 갔다 왔습니다. 미국 공동묘지는 얼마나 아름다워요. 그렇죠? 거기 가서 야유회 할 정도로 아름답고, 아, 한국 공동묘지 그것도 안 해요. 이스라엘의 공동묘지, 이스라엘의 무덤은, 옛날 무덤은 굴을 다 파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시신을 두는 것이기 때문에 굴에서 사니까 굴 속에서 소리를 한번 질러보게 보세요. 얼마나 무시무시한 소리가 들리겠나. 이런 광인인데 우리 주님이 이 사람 만나서 나와라. 너 더 이상 그 사람 괴롭히지 마. 이미 명령하셨어. 그리고 네 이름이 뭐냐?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말하기를 내 이름이 군대입니다. 헬라어 말로 그리스어로 레기온입니다. 레기온은 군단을 뜻하는데 한 군단은 육천 명으로 형성된 군인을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 한 사람 광인에게 육천의 귀신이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 살인적인 힘이 생겨서 그 쇠고랑이 그 어떻게 끊어집니까? 그게 그걸 다 끊고 도망다닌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예수님의 이 엄청난 능력의 말씀이 이 군대 귀신에게 떨어지자마자 거기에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. 이게 우리 예수님의 능력이에요.
나오는데 거기 보니까 귀신이 제발 이 지방에서 내보내지 말기를 간구했어요. 그 지역에서 계속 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는 돼지떼를 보니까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. 그 주님이 그걸 허락하자마자 돼지떼에 들어가는 순간 이천 마리가 넘는 돼지떼가 비탈길을 내려가가지고 바닷속에 다 들어가서 죽어버렸어요. 성도 여러분, 변화되고 치료된 한 사람의 영적인 영향력은 대단히 큽니다. 우리 마가복음 계속 강해 설교를 들어오면서 이 거라사 광인에 대한 설교는 이렇게 건너뛰었습니다. 근데 오늘 본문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본문을 인용해서 설교를 합니다. 거라사 마을, 그리고 거라사 마을은 한 조그만 마을이지만 거라사를 포함한 열 개 도시를 형성하고 있는 큰 지역이 데가볼리라고 말합니다. 이 데가볼리 지방 전도는 이 광인 한 사람이 치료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. 이 고침받은 사람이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자기 삶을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이 감격이 돼서 예수님 배를 타려고 하니까 나도 데려가 주세요. 아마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. 다시 귀신이 들어오면 어떨까? 이런 두려움이 하나 있었겠고, 또 하나는 내 평생 주님께 내 인생을 드리리라. 아마 그런 생각 안 했겠어요? 네. 주님께서 따라오지 마라. 내 집으로 가서 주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는지 다 이야기해라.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 광인이 얼마나 감격스러워했던지 자기 집에만 식구들에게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온 성내에 다니면서 다 이야기를 했어요. 그리고 얼마 뒤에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데가볼리를 방문하시게 됐는데 데가볼리 온 사람들이, 열 개 도시 사람들이 다 주님 앞에 나와서 은혜의 말씀을 들은 것을 보아서 열 개 도시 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 같아요. 마가복음 칠 장 팔 장 계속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얼마 후에 이방인의 땅 데가볼리를 다시 방문했을 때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냐면 칠 장 팔 장에 보니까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, 이건 남자만 사천 명이에요. 어린아이 여자 다 합하면 만 오천 명이 될지 이만 명이 될지 몰라요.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병고침과 능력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쫓아다니는데 삼 일간이나 밥도 안 먹고 따라다녔어요. 며칠간이나요? 삼 일간이나. 그래 다 기진해서 정말 힘든 상황이 됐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밥을 주셨어요. 성경 표현대로 빵을 주셨어요. 고기를 주셨는데 떡이 마침 한 일곱 개, 물고기가 두어 마리가 있었어요. 그걸 가지고 이 사람들이 다 먹이셨는데 나중에 부스러기를 다 긁어 모으니까 일곱 광주리나 남았어요. 이방 땅, 외국 땅에 가서 우리 주님이 일으키신 기적입니다. 우리가 관심 두는 것은 오늘 군대 귀신 들렸던 이 가라사인의 광인, 예수님께서 파송하신 최초의 이방인의 선교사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. 이러한 기적과 영적인 부흥은 한 광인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.